시청자 여러분, 자, 드디어 이제 굴빛집이 어르신이 이제 쫙 앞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 이제 돌, 돌담이 쫙 있고요. 한번 집 보실래요? 구조가. 어우, 이제 풀들이 많아가지고 어르신, 여기서 어르신 집이 보였는데, 야, 풀들이 많아가지고 안 보이네. 아, 자, 어르신이 계실까요?
개복숭아 형님.
자,
형님.
개복숭아 맞네.
개복숭아.
아, 개복숭아? 어. 자, 어르신 저 단체로 한번 불러주시죠. 계신지.
자, 하나, 둘, 셋.
자, 둘, 셋.
하나, 둘, 셋. 어르신!
어르신! 오, 역시 장성들 네 명이 오니까 어르신이 들었을 것 같은데, 계실라나요?
어르신!
<laughs> 글쎄, 나와 계시, 어, 계시네.
아, 옆에 나와 계시는 거 아니야, 어르신?
나와 계시네.
아, 나와 계시네. 아유.
아유, 근데 어르신이, <laughs> 어르신이 식중독에 걸려가지고 괜찮나 본데, 식사를 못 하셨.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아이고, 드디어 왔습니다, 선생님들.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르신.
아이고, 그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아이고, 식중독에 걸리셔가지고 식사를 못 하신 것 같아.
나 저기
아이고, 어르신 반갑습니다. 가방 그쪽으로 놓으세요. 제가 다 같이 이렇게 모시고 왔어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좀 봉사해주겠다 그래가지고 태백의 성민주 동생 성기사입니다. 아이고, 엊그제 전화 드렸죠. 아이고, 오늘 덥네.
오늘 문은 안 왔네?
예, 전화는 안 오고 오늘 우리 올라오면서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저는 처음 왔습니다.
우리 태백, 우리 같이 태백에 사는데
바람 받으시오.
어르신, 저희 한번 절 한번 드릴게요, 절.
<laughs> 어르신, 오, 예, 멋지다, 우리.
이거, 옷, 이거 벗고 해야 되는가?
아유, 아, 건강하시라고 세배, 아, 멋, 오래오래 건강하시라고 세배하시네.
그냥 할까? 절 한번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아유, 멋집니다. 우리, 우리 구독자분입니다. 우리 두 분, 한 분은 저, 제 친구 시티, 시티스카이고요. 또 한 분은 저기 너무 멋진다 형님이라고. 야, 오늘 어르신한테 인사드렸고요.
아침 식사는 어르신 하셨어요?
아,
괜찮으세요?
식사는 안 하셨어요?
아, 약도 사왔습니다.
음,
식중독에 먹는 약 사왔습니다. 아이고. 자,
각자 뭐 먹다 그 막, 그 걸려가지고. 이쪽 막 계속 없어.
그러니까 지금 기운이 하나도 없으셔.
물 한 잔, 물 한 잔 드리지.
아, 물 좀 드리고 기운, 기운이 하나도 없으셔.
에이, 물을 올라가면 안 되네.
음. 지금 이제 약을 드셔야 돼. 제가 약국에서, 예.
아니, 저, 저거, 저부터 드리고, 저부터 드시고.
이건 먼저 공이 때문에 이제 떼어놨고.
떼었어요? <laughs> 아, 어르신. 와, 그새 또, 어르신 또 식중독 걸려가지고 지금 뭐, 식사, 식사도 못 하시는데, 와, 냄비를 또 떼우셨어.
뭐, 길러 이거 뭐,
대단하시.
응?
가마에 방구양 같은 톡 떨어져가 좀
이, 이게
그러니까.
먹잖아.
굴피인 거죠, 지붕이.
예.
굴피죠, 지금.
어, 집이 여기 면당짜리, 면당짜리.
아, 그래.
댕글하고 어지러워 못한 게,
아.
예.
오늘요, 어르신 필요한 것 저희 넷이서 남자를 내려와서 다 필요한 거 다 갖고 왔고요.
필요한 걸 가지고 왔어요, 필요한 거.
또 올라오면서 어르신 길 있죠? 길 다 치고 왔어요. 풀도 베고, 길 다 다지고.
어, 땡, 그냥 짜증 시간
예.
예.
만들겠네.
예.
길 다 다지고 왔어요, 오면서.
물건 꺼내드려요.
어머니 몇 분 남았거든.
아이고.
길,
예.
배랑 풀고.
길 험한 길 좀 이렇게 다 이렇게 다지고 그러고 올라왔어요.
아유. 예, 이제 어르신 혹시 내려가실 일 있으면 좀 편할 거예요, 내려갈 때. 나무 가지도 다 치고, 풀도 다 베고 왔어요.
아, 뭐를 이제 먹으려면 자꾸 몇 개나 배워, 배워서 먹는다.
아이고. 음. 아이고, 예.
배낭 물건 꺼내.
저쪽 끝에. 거기 식사 자리라서 이쪽 한쪽으로 몰아. 이쪽으로, 배낭 형님, 이쪽으로 다. 그쪽에는. 아, 아, 그치. 예. 자, 잠깐만 일단 놔두고. 아이고, 오늘 진짜.
약, 약, 여기다, 약 여기다 담았나?
약이요?
아.
아, 거기 있을 것 같은.
거기, 거기 뭐, 뭐 있잖아.
자, 여기는 이제 휴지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에요.
아니, 물 좀,
물도 좀 드리고.
아, 일단, 일단 우리 갖고 온 거 다 보여드리죠.
일단, 어, 일단 꺼내보자고.
내려, 다.
아, 하나씩, 배낭, 배낭 하나씩 꺼내서 어르신 필요한 거. 아이고. 어르신, 그때 저기 누나랑 왔을 때 건전 약, 라디오 약도 많이 갖고 오고,
응.
다음에 또 갖다 드릴게요.
또, 어, 휴지 없다 그러더라고.
종이.
저번에 그 도깨비형님 있죠? 그, 한백산 도깨비형님이 그러시는데 휴지가 없어고 휴지를 좀 갖다 주래가지고, 휴지하고 키친타올하고,
이건 내
그때 뭐 눈에 올 때 굳이 가져왔는데, 한 통.
아, 갖고 왔어요?
아니, 죽이 여기 없어.
아, 그, 그 너무, 너무 작잖아.
이 박스 하나 가져왔는데,
우리 못 쓰잖아. 그래가지고.
그거 뭐, 한 연남 대기 꽤 들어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에프킬라.
에프킬라도 갖고 오고, 휴지도 갖고 오고, 다 갖고 왔어요. 키친타올. 넷이 오니까, 저, 누나하고 둘이 올 때는 이제 음식, 음식 챙겨오면 많은 걸 못 갖고 오거든.
모기향.
모기향. 예.
어르신 제일 좋아하시는 술.
예. 자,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 싫어하는데, 아유, 그래도 또 이렇게,
술 사갖고 왔습니다. 네.
아니, 어, 나 술을 잘 먹는다, 술도 못 먹는다.
아이고. 그럼.
그랬게 나가지고.
그럼.
어.
아, 잘 드셨네. 그래도 <laughs> 식중독 때문에 술을 안 드셔서 다행이네.
아니, 난 술을 하루, 뭐, 술을 한, 한 병씩 먹는 사람인데, 안 먹으니까 점점 뭐,
아이고. 그럼, 한 병씩.
다, 다인 것 같은데?
못 가져가.
한 병씩 대단하죠.
그래가지고,
대표.
한 병씩 드신다고요?
그럼, 대단해.
하루는 넉 번에 한 번 먹어야 되거든.
아.
오.
전에는 이제 한 병 드는데 지금은 한 병 조금 못 드시는데, 그래도 한 반 병 이상, 반 병 이상 드실 거예요.
뭐, 뭐, 술 먹으면 막 중상하고 그런데, 막, 오래만 며칠 배워가지고, 술 먹으면 국도 안 받아.
예.
뭐 그냥 돌고 놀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 우리 이제 뭐 필요한 거 보면은, 여기 에프킬라도 두 개 사오고요.
고장, 중고장이야.
트리오도, 예, 사오고, 이제 일회용 뭐, 숟가락부터 나무젓가락, 뭐, 종이컵.
어르신, 모기향 여기다 올려 놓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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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는 거 알려드려요.
라이터 불.
저녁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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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동그리 모기야.
아, 동그리.
그 추운 약인데.
예, 피우는 거.
예, 맞아요. 어.
야, 추우면 저거 추우니까,
방 안에서.
예, 맞아요. 저 에프킬라 좀 뿌리게 할 때는, 맞아.
양반네 추우니까 골이 아프더라고.
아, 그러니까 요거는
에프킬라는 머리 아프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씩 피면 이제 벌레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아들 물으니까, 아유, 아버지 그냥 그 내가
아,
요건, 요거는 그냥 까서,
저 세상에 오니까는,
밖에다 돼, 밖에다.
까서 그냥 위에다 이렇게, 이렇게 올려, 올려놓는 거로 보다.
아니, 밖에다 놓으시면 되지.
아, 아, 아.
음.
밖에서 말이 안 되게.
근데 주무실 때, 또 저녁에, 예, 예, 골이 아프죠.
그 방을 잠깐 추우면 목이는 없어. 그런데 골이 아프더라는 게. 기랩하니까, 몇살 키니까네.
아. 참, 어르신 닭은 어디로 치웠나?
그리고 아들도,
아, 졸, 닭을 졸로 옮겼네. 아, 잘했네.
그 자리가 딱 거기네.
아, 여기, 여기 전에 여기 있었어요. 막 근데, 아유.
배낭 자, 자기가 배낭에 뭐 있어?
아, 여기, 여기 있었어. 닭을 여기, 닭을 여기다 놨었어.
아, 자기 배낭 뭐 있어, 이게?
아, 여기 뭐, 열어봐야지. 배낭하고 뭐,
응? 다 줘, 배낭 줘.
어.
배낭 아니 줘.
열어봐 주세요. 자, 어르신, 이제 집인데, 아, 드디어 닭을, 닭을 마루에 있던 거를 이쪽 입구로 옮기셨어요. 아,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닭을 키우면 막 파리고 막 모든 막 그냥 곤충들이, 예, 막 그 냄새도 심하게 나고 벌레들이 엄청나게 달라붙기 때문에 식사시기가
방 안에, 방 안에 모기.
이런, 이런 달라면
좀 마루에 식사시기가 좀 불편했거든.
예.
있는 내가 가지고.
음. 야, 어르신, 이거, 이거는 지금 오늘 따신 거예요? 자두는?
요렇게 벨벨 돌리셔가지고, 어르신.
어제, 어제 여기, 저, 저, 뭐지, 강원도 호평산 어디 왔다 그러거든.
아, 아, 어제 왔다 갔구나. 어쩐지, 어쩐지 발자국 있더라고.
어제 와가지고 밥, 밥도 뭐 이거 뛰어가고 또, 그 서울 사람 또 둘은 여자 둘하고 남자 둘 왔다 갔다 어제.
아, 아하, 어제 왔다 갔구나.
그래 와가지고 일단 그, 그 사람 와, 아침에 저 호평산 와, 촬영하다니까 왔더라고.
어쩐지. 아,
적당히 피우시다가, 자르셔. 예?
예, 아, 그렇지.
불, 불 꺼트리셔요. 골 아프시면은. 그지? 이렇게 해놓고.
이 대나가 저절 끄이더라고.
아, 여기다, 여기, 요렇게, 요렇게 올려, 올려놔도 돼요.
아, 그럼 되겠다. 아, 편하지.
예. 그러면 불 안 나요.
아, 불 안 나.
옆에 대니까나, 이 병원에 대니까 꺼져, 저절로.
불 피워서.
꺼야지.
이렇게만 놓고 이렇게 피우셔도 되고.
아, 조금씩, 그, 조금씩 피우다가 꺼야 돼.
그 사람 뭐 어디 뭐 한 대밖에 안 오고.
그 에프킬라, 이거 빨리, 빨리 될 때는 에프킬라 안에 뿌리고 문 닫고, 얼른 또 문 닫고 죽으면 이제 들어가시면 돼요.
방에 한 번씩 뿌리시고.
여름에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하지 마. 뭐, 아무도 안 사고 왔어. 술도 안 사고 아무도 안 맨, 맨번 와서 이제 갑자기.
그럼.
음.
아하.
독임성인데, 두, 여자 둘, 남자 둘,
아, 아,
아, 아무것도,
이거
서울에서요?
아무것도 안 갖고 오셨어요?
어르신 약
아, 아, 약, 약.
아무도 안 사고 왔어.
팥싸고, 팥싸고, 깎아봐.
약 좀 설명해 줘. 어르신 약, 약, 약 사왔어요. 여기 제가 식중독 약 먹는 거.
아니, 그거를 먼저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다, 아니, 아니,
식중독 약을?
어, 아, 설명해 드려야지, 일단. 아, 요거는, 요거는 어르신, 요거는 뭐냐면요.
이거 파소도.
그 상처 나면은 우리가 그 알코올에 해서 솜에 이렇게 닦잖아요. 그거 필요 없이 그냥 요거 하나씩 하면 닦으면 돼요. 이제 뭐 이렇게, 어, 풀작업 하다가 긁히면 요거 이렇게 하나씩 따가지고 이렇게 바르면 돼요.
보네?
그럼 소독되는 거예요. 이게 일회, 일회용 소독, 소독하는 거예요.
이거 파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요거는 이제 파스요. 요거 이제, 예, 허리 아프고 막 이럴 때, 예, 관절염, 관절염에 붙이는 파스예요.
그건 보통이야.
시원할 거예요. 이제 그냥 일시적으로는 시원할 거예요. 그렇다고 이게 뭐 치료가 되는 건 아니지만, 요 파스 요거 사왔고, 음, 개미들이 많네.
아, 근데 개미가 많네요. 괜찮아요? 개미?
맞아.
얘는 어떻게 오늘 생긴지 몰라, 이게.
어. 그리고 어르신, 요게 이제 식중독 지금 먹는 약인데 드셨으면 좋겠는데, 요거는 이제 설사 나올 때 먹는 약, 두 알 먹었는데, 설사 나올 때. 그리고 요 놈은 하나, 하나를 먹는데 일이라고 써 있죠. 하나를 먹는데 요거는, 어, 저기, 토할 때, 구토. 토할 때 요 먹는, 요거 먹어주면 좋아요.
아, 어, 도, 도하고 그랬거든.
토했어요? 토했어요? 그럼 요거 먹으면 돼요. 토했으면 요거 하나 먹고, 설사 나셨으면 요거 두 알을 먹으면 빨리 낫는데요. 어, 요거, 요거 드시면 돼요. 따로따로 사서.
키친타올.
예. 어.
뭐, 화장품 많이 사왔네.
자, 그, 예, 키친타월. 요거 필요하다더라고.
예, 저희가
내가 미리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그래서 요 키친타월 어르신이 많이 쓰신다고.
부탁했어요, 이거는.
나 부탁 깼어요. 음, 화장지.
저희가 이번에 많이 사가지고 왔어요.
어.
다- 단단히 준비해서 왔어요.
에, 예. 예.
이거 뭐, 가서 진짜나지.
아이고, 여럿이 와가지고,
예.
오분은 뭐지, 뭐, 학생선도 이거
어. 어, 약 요거 맞죠? 사이즈. 요거. 그죠? 요, 저, 카세트 간 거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저번에 보고, 보고 갔거든.
아, 아,
누, 누나랑 와가지고, 예.
라디오 건전지요.
뭐, 요리, 요리 건지라고.
옛날 카세트라서 약이 큰 게 들어가.
음.
조그만 라디오를 안 쓰시거든. 옛날 카세트. 음악은 안 나오는데, 그걸 라디오 잘 잡혀요.
아, 라, 라디오.
안 한 거. 안 한 거. 진짜 잘 잡혀요.
오.
안 한 거. 정말 오래되신 그거 쓰시거든.
얘들아, 저기, 뭐지, 전기 안 되는 것도 안 돼요.
아이고. 예?
전기, 뭐지, 불이 안 오는 것도 왜 안 되느냐고.
불이 안 나온다고?
안 와. 아직 켜라니까 불이 안 온다고.
아, 그래요? 라디오가 안 돼요?
아, 이지만이 전기가 불이 안 온다니까, 그렇게.
어. 아, 가스레인지가.
예, 드레지가 불이 안 들어온다고?
아하, 아, 가스레인지 어르신, 내가, 제가 저번에 스테, 스탠도 저기 사, 사드렸는데, 스탠도 저 세라믹, 저 방에 어디 있어?
이제, 이제 안 돼가지고 갖다 놨잖아. 내 이거 쓰려고.
가스레인지 또 있어.
이 깨들 고장난 뭐야.
아, 그냥 저 한번 만져봐 드리겠다.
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가스레인지가 어르신 이거 말고도 있어. 몇 개. 제가 이거 방 안에.
그 한번 꺼내보세요, 어르신.
저 작은 방에, 작은 방에.
우리 반은 없어.
어, 작은 방에 있어요. 제가 전에 세라믹도 사다 드렸고, 가스레인지 또 있어.
그 하면 또, 그 불이 안 와가 빼놨거든.
오래돼가지고. 어, 빼놨다고요?
그래서 빼, 이 불이 안 와.
음.
점화가 안 되는 거야?
깨들 있어.
아니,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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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돼서, 이- 요걸 눌러야지.
어. 아니, 그건 알아.
안 눌러도 전이 불이 안 온다니까, 얘 불이 안 오잖아.
어르신 잘하는데, 요거 불꽃이 안 튀인다면.
아, 그러네.
어, 어,
어, 불꽃이 안 튀네.
아주 고장, 고장이야.
어, 어.
아, 이게 고장이네.
어, 오래돼가지고 저기 때가, 때가
이게 점화가, 점화가 안 되네.
그걸 불이 안 오잖아.
들어가지고, 어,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안 되지. 이, 이, 뭐, 연결 안 된단 말이야.
어, 어, 가스레인지가,
먼저 다 하나 이렇게 빼놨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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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연결은 됐는데 여기서 불꽃이 나야 되는데 불꽃이 안 나요.
근데,
이걸 하고 라이터로 키면은 켜져요.
라이터를 한번 켜봐. 그래도 혹시.
어?
되나 보다. 될 수도 있어. 자, 되나 한번.
라이터로 켜면은.
몰래 한번 캐봐요, 그러면 되는가?
해봐. 어, 누르고 있어, 가스가.
네, 나오는 거예요.
된다, 된다, 어르신.
응?
이거 라이터를 켜야 돼. 이렇게 틀어놓고 라이터를 눌러서 켜야 돼.
이거,
뭐, 태우지.
지금. 한참 틀면 이제 구멍이 뚫려.
응?
라이터가. 가스가 빠져나와야 돼.
아닌데.
가스가 없는 거야, 얘와?
아니, 가스 있어.
아니, 때도 있어. 까지 그냥 안 넣으면 돼, 그냥.
금방 들어왔는데.
젖어서 그래, 젖어서.
아, 이봐, 이게 이쪽밖에 안 나오네, 이쪽밖에.
젖어서 그래, 젖어서 저기가.
아, 저, 아, 좀 막, 조금 있으면 이제 열려, 그게
막혔나 보다.
아니, 아니, 저거
돼.
아니,
걷어서 똥을 저
어, 닦아야 돼.
이게 옆으로
기름 찌꺼기 닦아, 닦아내. 아니, 꺼봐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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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응. 닦아내야 돼.
꼭지 할게. 나중에 켜. 딱 닦아주게.
어. 응.
이거, 떼어가지고 해야
주변에.
아, 근데
예, 빼가지고 예,
되는데.
부테가스가 또 있어.
닦아드릴게요.
전에 제가 세라믹도 사드렸거든.
아니, 이거 죽, 죽 드려야지.
아, 죽, 좀, 죽도에. 자, 어르신. 그래서 식사를 못 해갖고, 이거 좀 꺼내줘봐, 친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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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가.
요 죽인데, 그 전복죽이에요, 어르신. 아주 저 힘이 나는 전복죽을 사왔어요.
요거 일부러 두 개를 따로따로 나눠놨어요.
예, 예, 따로따로 두 번 드시라고.
나눠놨으니까,
예. 한 번에 다 못 드시니까 사왔어요, 저희가 죽을. 아,
숟가락, 아, 이거 뭐 물 좀, 물 좀 먼저 드시고 드셔야 되는 거 아닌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을?
살짝 물을 좀, 예.
아니, 좀 이따 먹어도 돼요.
아, 그래요?
아, 지금 조금 드세요.
물도 흔들어가지고, 저래게 먹지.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물 좀 먼저 드시고.
천천히 드시면 되죠. 이제 좀 쉬다가. 아이고, 참 오늘 뭐 이것저것 준비 많이 왔습니다.
우리 물 세븐업 따라야 되나?
아, 네 분이 와가지고.
아니, 그냥 비벼서 아예 주식이 나쁜데 붙여드려.
아이고야. 어,
이 불이 안 오는 거는, 뭐, 뭐, 날짜 되더라고.
아니, 이게 요거 걷어봐가지고 찌꺼기가 막 많이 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똥이.
아니, 뒤에 아니, 아까 나, 머리 닦았다고,
이게 빠질 텐데?
안 빠지는데.
닦아도 안 돼. 이거.